오늘은 화성창고에서 출고해서 용인 처인구의 보온덮개 10개 긴급으로 납품했습니다. 날씨가 엄청 더운 여름날입니다. 구독자님들도 더운 여름 건강 유의하세요. 건축자재 모든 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온덮개 PVC 수직망, 안전망, 플로베니아 마대, 톤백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많이 연락주세요. 건축자재 모든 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온덮개 PVC 수직망, 안전망, 플로베니아 마대, 톤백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많이 연락주세요. 건축자재 모든 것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보온덮개 PVC 수직망, 안전망, 플로베니아 마대, 톤백 다양한 제품들을 판매하고 있으니 많이 연락주세요. 공장에서 보온덮개를 싣고 천천히 출발해봅니다. 내비게이션 안내를 받으며 고속도로를 진입해서 천천히 목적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휴가철이라 차들이 많이 움직이는 게 눈에 보이네요. 오산 IC를 빠져나와서 국도로 진입했습니다. 도착해서 하차 마무리했습니다. 감사합니다.